Kindersley Pass에서도 저 아래가 Kindersley Pass인데 저 고개가 여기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으니까 여기 높이가 이천오백오십 미터에 올라와서 이제 삼백육십 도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. 저기 산이 무슨 산인지 모르겠는데 제일 높아 보이네요. 저기 서동쪽 저쯤 산 너머 어딘가에 캘거리가 있고, 저기는 미국 쪽 남쪽 요 산 너머 뒤쪽으로 아, Radium Hot Springs가 바로, 바로 뒤에 있고, 요 산 계곡 아래쪽에 이제 구십삼 번 Radium Kootenay National Park 관통하는 고속도로가 아래쪽에 있고, 이따가 저쪽으로 해서 올라와서 우리가 여기로 돌아서 저쪽 반대로 내려갈 거고, 이 산 저 가운데 계곡 저 아래쪽에 흰 줄 보이는 게 등산로인데 저기로 해서 우리가 올라왔어요. 저 로키 산맥 쭉 보이죠? 저 뒤쪽으로 산맥이.
올라오다가 곰도 만났어요.
네, 오다가 곰도 만났고, 곰.
예? 곰, 아, 곰 만나서 우리 헷갈리면 곰이 고마운 거야.
저기 이거는 우리가 좀 서 있는 데보다도 한 오십 미터 정도 더 높아 보이네, 봉우리가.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요거 올라가 보고 싶은데 이렇게 따라서 미끄럽네. 저기 <laughs> 한번 떨어지면 올라올 길이 없네.